아이고, 어떡해.
엄마 갔다 올게.
아이고, 마지막까지 코코.
보통 주승아 밥 잘 챙겨 먹고 이런 말씀 하시는데.
그러니까.
가. 오우, 추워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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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우, 너무 춥다, 오늘 날씨. 뭐야. 어. 어이구, 엄마 갔어, 어떡해. 어. 어우, 추워. 괜찮아?
어리둥절 어리둥절.
아직 아직 얼떨떨한 것 같아.
얼떨떨하지.
상황 파악.
어? 어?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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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런 거야?
어떡해, 뭐 할 거야? 어, 점프하려고? 할 수 있어? 오.
아유.
오, 좀 뛰는데. 어이구.
어휴, 어휴.
어이구.
아이고야, 저렇게.
어이구. 어이구.
그럴 줄 알았다.
또 엄마 가자마자 성질내. 아이고.
어쭈.
아, 우리 집 강아지 코코는 저를 좀 무시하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마음 같아서는 솔직히 제가 나가고 싶어요. 이 친구가 혼자 살고 이 집에 일단 어머니, 그리고 코코, 그리고 우리 형, 그다음 저.
아, 진짜 꼴찌네.
이 순서입니다. 자기 이제 하인을 만들기 시작했구나.
아.
상전이네.
아니, 왜 내무실에서도 간부들 빠지면 서열 정리 들어가. 검사들끼리.
바로 그냥, 어휴.
똑같은 거야, 똑같은 거. 그러니까 아까 엄마 있을 때 엄마가 서열 높으니까 얌전하게 있다가
그러니까 그지. 맞아 맞아 맞아.
서열 자기보다 밑에 있는 애가 자꾸 뭐 어쩌고저쩌고 하니까 그러는 거야.
하고
어휴, 야, 소파에 같이 앉지도 못하네.
자연스레 그렇게 바닥으로 내려갔네.
야, 무릎 꿇고 있어야지.
어.
사실 좀 무서워요. 왜냐면 어머니가 있을 때도 제가 가끔 얘가 불편했는데 둘이만 있다? 이거는 조금 사실 큰 사건이에요. 그래도 뭐 가족이니까 어떻게든 잘 해봐야죠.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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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
어?
어?
약간 어이없는 느낌인데?
표정 봐, 표정.
아니 그러니까 그리고 입이 한 조금씩 벌어져 있어.
어.
당장이라도 물어 뜯으려고.
어.
그러니까 표정이 그리고 어, 이 자식 봐라 뭐 이런
뭐라? 야,
잠깐만, 이놈 봐라.
표정이잖아.
미쳤어?
어?
어.
야, 겁대가리 상실했어?
어.
어, 이런 거잖아 지금.
야, 너 감 많이 잃었구나.
일단 화났죠.
아하.
손,
아이고.
지금 저, 저 상황에서 손 이런 거 하면 안 돼.
손,
안돼 안돼 안돼.
아, 그래?
싫은 행동만 하잖아.
손, 손.
아유, 어떡하나. 아, 안 보네.
안 봐, 안 봐. 마음을 안 줬어.
모코야, 안 졸려? 잘까?
자는 걸 네가 정하면 안 될 것 같아.
아.